빨리 엄마 잘 맞고 오라고 얘기해줘.
엄마 잘 맞고 와. 죽지 마.
안녕. 아침 일찍 백신을 맞으러 갑니다. 방콕에서 백신 맞는 영상 찍는 게 소원이었는데
ที่เขาฉีดวัคซีนนะฮะ ไปลงที่นั่นแหละมันจะใกล้กว่า ตรงนู้นใช่ไหมครับ ครับผม ครับ
저도 백신 미아가 되지 않고 이렇게 영상을 선보일 수 있게 되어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뭐 이런 데로 가서 맞지? 아, 4번이라고 아까 그랬다. 춥다 그랬는데 바깥에 앉는 거였어.
내 상상 속의 백신 맞는 곳과는 달랐지만 그래도 색다른 경험이라 감사하기로 했어요. 오전 8시 상당히 일찍 왔는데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대기 인원이 꽤 있었고요. 남편 회사와 연계된 BOI라는 곳을 통해 워크퍼밋 소지자와 동반 가족이 함께 아스트라제네카를 예약할 수 있었어요. 대기번호 33번인데 얼마나 기다려야 할지 공포 반 기대 반. 돈 안 낼 줄 알았는데 두 번의 접종 비용으로 300밧을 지불했고요. 300밧쯤이야. 저희 뒤로 곧바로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모여들더니 몇 분 사이에 엄청난 인원이 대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
일찍 오길 천만 다행. 신청서를 제출하고 등록을 한 후에 두근두근 이렇게 따라가면 백신 대기실이 나옵니다. 이제 곧 맞게 될 거예요. 방콕에서는 현재로서는 아스트라제네카가 최선의 선택이었고요. 제 연령에 다소 고민되는 선택이긴 했는데 지금 이곳에서는 그냥 빨리 기회가 오는 백신이 안전하다고 자체 결론 내리고 왔어요. 드디어 병원 도착 1시간 30분 만에 백신 접종 타임. 주사바늘이 들어가는 이 순간 살면서 얼마나 많은 주사를 맞고 수없는 예방접종을 했는데 태어나서 처음 접한 바이러스에 대한 익숙치 않은 백신이라 그런지 긴장이 되기는 하더라고요. 주사바늘이 아프지는 않았는데 저는 주사가 들어가는 순간 띠용하는 느낌이 왔고요. 그게 뭔지는 아직도 모르겠다는. 이제 이상 반응이 있을 수도 있으니 30분 대기를 하는 중.
근데 나만 이래. 너 약 들어갈 때 띵했어? 넣으면서 지금 심장이랑 머리랑 갑자기 띵해졌어. 나 그리고 지금 몸에 다리까지 힘이 없어. 진짜. 이거 딱 들어가자마자 여기랑 일로 다 퍼졌어. 갑자기 심장까지. 응?
나 근데 왜 어지럽지? 나 진짜 어지러워. 다른 사람 다 괜찮다는데 나만.
남편은 주사바늘이 들어오는 줄도 몰랐다는데 저는 눈도 좀 풀리고 기운이 쫙 빠지더라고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집에 타이레놀은 왜 이렇게 많은지 매뉴얼대로 두 알을 먹고 잘 먹어야 기운을 내니까 종류별로 펼쳐놓고 열심히 입으로 들어가는 중. 먹는 거 보면 아직은 멀쩡한 것 같긴 해요.
망고도 먹을 테야? 열 없어. 야, 반창고 좀 떼? 왜? 아, 거기 아니야. 거기도 아니야. 아유, 진짜. 너 그거 빨리 떼!
왜?
왜? 떼!
엉망이 상품 중에 쓰려고 했는데.
37도.
그거 봐요, 여기.
아니, 나 원래 평상시에 37.3도까지 올라.
아직 열은 없는데 어지러질 기운 빠진 기분 나쁜 느낌이 계속 있어서 일단 누웠는데 2시간 꿀낮잠 자고 나니 또 저녁 시간이 되었어요. 잘 먹어야 해. 잘 먹어야 기운을 차려. 아직도 먹는 거 보면 아프지 않은 거 맞죠?
나 인스타에 올린 거 봤어? 너 안 찍었는데 진짜 잘 찍지 않았니? 진짜 심지어 각도도 바꿨어. 나 지금 유튜브에 올릴 건데 잘 찍어주냐? 나 강사가 찍으래. 너가 찍어준 거보다 잘 찍은 거야. 다 먹을 수 있지?
낮에 엄마 없이 친구 집에서 수업하면서 우리 아들이 만든 마더스데이 카드도 읽어보고 이 시국만 아니면 학교에서 마더스데이 행사하면서 꽃도 받고 했을 텐데 아쉬워요.
아, 학교 왔으면 그냥 마더스데이라고 하라는이고 가는 거야. 어디 맞았는지 모르겠지.
먹고만 나면 급 기운 없는 모드. 하지만 아직은 열은 없는 거 확인하고 good night. 백신 접종 후 24시간 후 마탱이가 갔어요. 타이레놀을 먹고 나서 밤에는 의외로 열도 안 나고 잘 잤는데 새벽녘부터 너무 어지럽고 속이 울렁대기 시작. 결국 종일 토하고 정신 못 차리면서 깜깜해질 때까지 이대로 잤다고 하네요. 죽은 거 아닌가 하면서 저녁 5시쯤에 남편이랑 아들이 깨우러 들어왔어요. 아침부터 저녁 무렵까지는 지옥 문턱까지 다녀온 듯. 속은 가라앉는데 열은 오르기 시작해요.
같은 날 같이 맞은 남편은 의외로 멀쩡하고 팔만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끓여준 흰죽으로 오늘의 첫 끼를 먹고 이젠 오한까지 와서 바들바들.
원래 뭐 기록을 하고.
평화로운 토요일 밤, 나의 체온은 현재 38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백신 맞은 지 48시간이 지났어요. 너무 소중했던 포카리스웨트, 타이레놀, 그리고 텀스 소화제. 48시간째부터는 확실히 더 심해지진 않았지만 어지럽고 힘이 없는 상태가 5일 정도 지속이 되었어요. 며칠간 사람답지 못해서 팩도 하고 그래도 백신을 맞았더니 마음은 든든한 거 있죠. 이제 2차를 기다리며 오늘도 안녕!